어, 어, 눈에 안 보이게 에, 수고하는 팀들도 많아요. So 또 이제 이렇게 눈에 보이게 에, 수고하는 팀들도 많고요. 에, 특히 에, 우리 찬양팀들 어, 많은 은혜 받고, 또 우리가 많은... 찬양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었습니다. We so we 어제 그 우리 이태은 장로님이 지휘했는데 그 레몬들을 축복합니다. 그 오케스트라 했데요 제가 보기에는 너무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좀 수준이 낮아서 그런지 제가 본 연주 중에서는 제일 잘했는 연주라고 생각이 듭니다. I don't ever 왜냐면요, 작사를 제가 했거든요. The is I wrote the words. 아, 내가 작사를 하는데 성령의 인도를 잘 받았다 하는 행복이거든요. 어, 그리고 곡 선정을 제가 해요. 여러 작곡하는 분들이 작곡을 하면 그 선정을 제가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어제 그 연주하는 거 보고는 아, 내가 곡 선정을 잘했구나. Well. 어, 참그 많은 분들이 좋은 걸 많이 올리는데 가사를 잘 살릴 수 있는 곡을 선정을 합니다. 그런데 그걸 어지게 그 편곡을 해가지고 다른 방식으로 하는데 저는 너무 놀랐어요. 응. <laughs> 어, 우리 찬양 팀들과 모든 수고한 분들에게 기도의 박수를 한번 합시다. 네, 우리가는 박수도 기도입니다. Rare, 그 혹시 이이 이 램대 처음 오신 분손 들어보세요. 처음 오신 분. 처음 오신 분이 별로 없네요. 아 많이 계시네요. Oh, lot, 네. 네, 내년에 또 오시길 바랍니다. 우리 처음 오신 분들에게 기도의 박수를 보냅시다. 그것또 어 한국 사람 말고 어 다른 나라에서 온 기빈들 함성 들어보세요. 한국 사람 말고. 오, 많이 오신네요. Well. 어, 많이 오셨네요 감사합니다. 저분들을 위해서 마지막 강의는 짧게 영어로 강의하겠습니다 people, like 자 하나님이 진짜 축복을 정치, 경제, 문화 포함된 모든 것을 어디로 가지고 가시느냐. 한때는 로마로 가져왔어요. 그 이유는요. 그 다음에는 영국으로 가져왔어요. 네, 독일로 가져왔어요. 종교계획이 났으니까 하나님이 또 모든 축복을 미국으로 끌어왔습니다. 이것이 어디 있냐에 따라서 전도가 어디에서 이루어지에 따라서. 하나님은 렘넌트 7명에게 모든 걸 가지고 가셨어요. 이걸 만들었기 때문에 마스터피스입니다. masterpiece of g 작품입니다. It's your 하나님은 이 복음과 전도의 작품을 만든 인생 작품 만든 사람에게 모든 것을 걸고 갔습니다. 노력하면 된다. 그건 옛날 얘기고요. 진짜 무엇을 노력해야 되느냐를. We really try hard at. 하면 된다. 그거 후진국이 사는 얘기고요. Just 뭘 해야 되느냐? 이걸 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이 공부도 앞으로 미래 길도 이걸 보고 가 so 어째서 그렇게 했습 t h 왜 하나님께서 렘넌트 7명에게 모든 걸 가지고 갔습니다. Why did God bring to the seven 이유를 알고 있기 때문에. 이유를 알고 있기 때문에요. 하나님이 그쪽으로 다 하는. 예. 다윗 한 명만 얘기해볼게요. Let me just talk about one person, David. 다윗 한 명만 얘기하자면요, 사울 왕이 악신들리죠. 찬양할 때 악신이 있잖아요. 그 다윗이 골리앗이 쳐들어왔을 때 아무도 나가지 못할 때 나갔어요. And 그때 한 말입니다 And the words he said at that time. 형님들이 막 책망했잖아요 네가 어딘데서 권리하다고 싸우겠냐 그랬잖아요 그때 한 대답이에요 이유가 있다라고 대답했어요 여러분이 꼭 아셔야 됩니다. 아무리 훌륭한 사람도 이 요한복음 8장 44절을 보면요. 이거 이거 컨트롤 받아요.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결혼할 때 참고해야 됩니다. So, future, 아무리 훌륭해도 소속이 여기 돼 있어요. No be, 이걸 다윗이 아는 겁니다. 모든 강대국이 이 심부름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레몬드가 알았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복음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강대국이 망한 겁니다. 그것도 전쟁 일으키고 다른 사람 다 죽이고 망했어요. 에고비 불레셋이 지금 우리 주제곡 에서 나왔 지요？아수르 가 아람 나라 가 바벨론 이 로마 가, 이 컨트롤 웨이 그래서 이거 알고 있는 사람 에게 하나님 은 모든 것을몰고갔 어요. 아시 겠죠？그래서 확실한 꿈을 붙잡아서 오늘 말은 여러분에게 가장 문제 있 다면, 그것으로 가장 큰 꿈을 꾸는 데를 사용해라. 여 기에 인생 작품 을만 들어라. 그냥 만들 면, 안 돼요. 하나님 이 주신 비전 가지고, 만 들어라 확 실하 게 만드세요. 우리. 몸 앞, 몸이 아프 우리. 하고 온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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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년에는 많이 올겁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최고의 의리 우리. 그 꿈을 꾸세요. 우 그냥 온게 아니에요. 이것 따라 온 거야 돼요. 이 꿈을 계속 말씀과 기도로 이루어 나가는 겁니다. Dream, 아시겠죠? So 이걸 말씀과 기도로 계속 만들어. 그리고 실천하는 것, 한계신경, 성경 암송하는 것보다 실천하는 게더 좋아요. 오늘 메시지 듣고 조그만한 거한개 실천하는 것이 훨씬 나아요. So today, 이게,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이 모든 걸 몰고 가십니다. 그리고 뭡니까? 평상시. 일이 입니다 with. 하나님과 함께. 그 은약과 함께. 그 비전과 함께. With... 그 꿈과 함께. 그 말씀과 함께 그 현장과 함께 믿음 반드시 승리합니다. 성공 안 하려고 해도 성공합니다. 경쟁 안 해도 이깁니다. 렘드 일곱 명이 그랬습니다. 렘드 일곱 명의 고백입니다. 의 고백입니다. 뭐 했느냐? 나는 이걸 했습니다.라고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여호와께서 oh, 나와 함께하셨습니다. 그렇죠? 대성공을 해서 여호와께서 나를 여기에 보내셨습니다. 큰 어려움을 당하고 승리하고 난 뒤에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계셨습니다. 다윗은 여호와께서 나를 인도하셨습니다 그 i 죠 바벨론에서 우리가 불 가운데 들어가면 여호와께서 건져 주실 겁니다. 그리. 아니하 실지라도 초대교회, 특히 바울 같은 이목, 위드입니다 아시겠죠? 이걸로 끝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여러분 언제 쓰시는 거니까? 위기 때 쓰였어요 이때 하나님 쓰시는 겁니다 이때 하나님이 세상이 어려움 당했을 때 여러분을 쓰신다 이 말이에요 어떻게 말입니까 아, 아무도 가르쳐 줄수 없는 비밀을 그 삶으로 여러분을 쓰시는 겁니다. 아무도 할수 없는 것. 여기다 보내는 겁니다. 아시겠지요? 아무도 갈수 없는데 보내는 겁니다 이게 레 l 트입니다 이게 하나님 o b o d 니다 이게 전도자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a 아 가지고 가 s is the evangelist. And God w i 그때 하나님은 렘런트를 보낸 겁니다. 어둠에는 빛을 비추니까 어둠은 절로 없어지다이 사단 권세라는 이 사람들에게 그리스도 증거되니까 그대로 없어진 겁니다. 이걸 그냥 믿지 말고 이렇게 하란 말이에요. 지금부터 먼저 문제 생기면 멘들 나가세요. 문제 곧 꿈입니다. 어려움 왔다, 그게 바로 꿈입니다. 그게 꿈을 이루는 길입니다. 확인하면 돼요. 자, 이 재앙에 빠졌는데 어떻게 빠졌습니까? 함정, 그것도 완전히 묶어버린 털, 그리고 i 모에 갇힌 겁니다 알고 있었어요. 여러분들이 그뭐 금방 역사에 난거또어려운 마음 거 신경 쓰지 마세요. Arising, 결국 다 잡히 죽게 됐단 말이죠. <웃음> <웃음> 여기다가 그리스도를 설명하고, 그리스도는 삼 저주를 없애버렸어요. Like Christ, 그렇죠? 지옥, 사단, 재앙 싹 없애버린 거예요. Hell, sin, sin. 그리고 말이죠, 이 사람들이 뭐입니까? 힐링을 한 겁니다. 그냥 힐링을 한게 아니죠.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해서 아무도 할수 없는 것을 하게 하실 겁니다 렘넌트가 가서 답을 준 거예요 그렇죠? 답을 준 겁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답을 주실 겁니다 확실합니다 여러분이 이 언약 속에 들어가면 하나님은 답을 주실 겁니다. Covenant, 그리고 또 다른 사람에게 이 꿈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To to 그 정도가 아닙니다. 위에서 내리는 힘을 주시고. 오소리티 위에서 내리는 힘. 이건 단순한 파워하고 다른 겁니다. 위에서 내리는 힘. 틀림없어요. 아무도 할수 없는 겁니다. No 하나님의 사람만 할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진정답을 받아라 가짜 앞에 떨지 마라. 왜 가짜 앞에 떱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언약 따가지고 이제 출발하는 겁니다. So 링컨이 멘토가 될수 있어. 링컨 보세요. 끝까지 지고 있었습니다. End, he 갈라디아 3장 28절. 결국은 허가무너뜨렸어요 그렇죠. 크로스비의 찬송을 한번 보세요 반드시 성취되어 전 세계를 살리게 그래서 결론 맺겠습니다 so 여러분이 이걸 가지고 계속 기도하도록 만드세요 저는요. 시간 정하지 않습니다 무시로. 계속 기도하는 겁니다. 어디를 가도 무슨 일을 당해도 뭐뭘 봐도 계속 기도합니다. 1 0만 제자. 성령 충만과 오력 렘넌트와 1천만 제자 전세계 RUTC와 여러분의 교회 계속 기도하는 겁니다 I continue to pray about this. 이걸 또 많이 늘릴 수 있고 줄일 수 있어요 1초 만에도 할수 있고 10시간도 할수 있어요 10 이걸 계속 그냥. 그랬더니 세계보고만 할수 있는 응답을 줬어요 이거 사람이 하는 거 아닙니다 이기도를 계속하고 있었더니 20년 전에는 트라는 단어를 어 a r e r 2 a r the word r e m 지금 이렇게 응답이 나는 계속 기도있는데 여호와께서 성취시키는 그래서 제가 지금 기도하는 중에, 계속 기도하는 중에, 또 어떤 응답이 왔냐면요, r m 되는 앞으로 계속 커질 건데, 등록을 내년 1월부터 달 받으라. 등록한 사람 쪽쪽 그 신상을, 내가 한 목줄 못 하니까 내보고 달라. So little little 왜냐하면은 그대 가까이 와서 봐도 한 목이하기 때문에 제가 못 봐요. The to many, so 그래서 1월달부터 훈련을 시켜라. So 그래가지고 램데 모일 때는 이미. 각각의 언약 다 가지고 오도록. So world, 그럼 응답거리들을 가지고 포럼으로 오는 겁니다. 어, 정인들의 축제가 되도록 만들어라. 그래야 세계를 살릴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여러분들 언약만 붙잡고 있으면 하나님이 반드시 성취시키는 것이다. 마지막 약속이죠 오직 성령이 너에게 마시면 너희가 근능을 받고 예루살렘, 유다, 사마리아 땅까지 증인이 되리라 반드시 성취될 겁니다 이 은약 가지고 가면서도 응답 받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밥먹다가도응답받니다 여러분은, 자고 있을 때도 하나님은 응답니다 우리 성은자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보냅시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여호와께 찬양을 올립니다. 이제 세상 살리는 써밋이 되게 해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